오늘 전도서 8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가지고 내가 권하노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시간이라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빨리 이 시간을 흘려 보내고 싶다고 해서 빠르게 흐르게 할 수도 없고, 반대로 최대한 천천히 보내고 싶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 붙잡아 둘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는 세월 막을 수 없고 가는 세월 붙잡을 수 없다라는 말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그렇게 흘러와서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많은 것들을 건져 올립니다. 삶의 경험들, 그리고 배우고 익힌 지식들, 이런 것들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사람들이 건져 올리는 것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일반적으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한 해, 두 해, 더 많은 시간을 살아내면 낼수록 삶에 대한, 그리고 세상에 대한, 또 사람에 대한 많은 경험치들이 쌓이고 지식도 쌓이고 그것들에 대한 이해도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검색만 하면 어지간한 것들은 대번에 알 수 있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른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삶의 조언들을 그냥 흘려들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이 전도서의 말씀을 보게 될 텐데, 전도서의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많은 것들을 탐구해서 배워봤어요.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지식을 건져 올린 거죠. 또 인생의 많은 즐거움들도 누려봤어요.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경험들을, 다양한 경험들을 건져 올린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평생 가도 구경조차 할 수 없는 많은 것들도 가져봤어요. 그런데 그것들이 주는 만족이 계속되지 않더라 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좋고 뿌듯하기도 하고 삶의 활력도 넘치지만 그런 감정들은 어느새 사라지더라 라는 거죠. 그리고 뭔가를 탐구하고 연구해서 알아가면 갈수록 내가 깨닫게 되는 것은, 야, 나 이만큼 알았어요, 이게 아니라 내가 아는 건 정말로 얼마 안 되는구나. 이 세상에는 내가 모르는 것들, 알 수 없는 것들이 더 많구나. 이 사실에 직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조금만 아는 사람, 정말로 제대로 익히지 못한 사람들이 나 많이 알아요, 많이 안다, 다 할 줄 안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는 거지, 제대로 익은 사람들은 인간으로서의 한계, 노력하면 돌파할 수 있는 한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계를 직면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7절과 8절 말씀에서도 그런 사람의 한계, 사람이 알 수 없는 것들, 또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7절과 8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7절과 8절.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아멘. 앞으로 일어날 일을 분명히 아는 것, 또 불어오는 바람을 통제하는 것, 또 생명에 대해서 주장하는 것, 또 전쟁의 때의 안전을 장담하는 것. 여전히 이 세상에는 사람이 어찌할 수 없는 것들, 그리고 사람이 아무리 고민해도 또 살펴도 알 수 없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대단함이라는 것이 딱 그 정도라는 것입니다. 알 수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더 많은 세상 속에서 얼마 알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인생, 자랑할 것도 없고 자신할 것도 장담할 것도 없는 인생. 예전에는 아이들을 키울 때 그냥 밖에 내놓고 키웠어요. 그렇죠? 그렇게 해도 그냥 고만고만한 동네 아이들끼리 막 뒤엉키면서 산으로 들로 놀러 다니고 또 이 집에서 밥 얻어먹고 또 저 집에서 밥 얻어먹고 이렇게 하면서 키울 수 있었단 말이죠. 하지만 요즘 세상은 좀 다르잖아요. 차도 위험하고 사람도 위험하고, 그래서 그나마 안전하다라고 하는 놀이터에 가서 논다고 해도 아이들끼리는 잘 못 보내요. 내가 같이 있어주거나 혹은 믿을 만한 사람 한 사람 정도는 같이 있어줘야 그나마 우리 마음이 안심이 되는 그런 험한 세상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런 모습, 그런 그림일 것 같아요. 수많은 위험 요소들이 가득한 세상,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뭐가 안전한 것인지, 뭐가 도움이 되는 것인지, 누가 좋은 사람인지, 누가 나쁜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뭔가 다 아는 것처럼, 뭐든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자신하면서 달려가는 그런 사람들, 그런 모습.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도자, 세상의 권력의 어떤 정점에 서보기도 했고 수많은 학문의 깊은 곳까지 연구해보기도 했고 많이 가져도 보고 세상을 마음껏 누려도 보기도 한 그런 전도자, 그 전도자를 통해서 오늘 말씀에서 몇 가지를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2절 말씀인데요. 2절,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신정국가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다듬어 가시고 그래서 때로는 부흥으로 때로는 멸망으로 양육하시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계속해서 밀어넣으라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적으로 잘 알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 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지만 하나님 편이 아니에요. 더불어서 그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하나님 편이 아니고 우리 몸도 완벽한 하나님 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꾸 잊어버려요. 뭘 잊어버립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변에 보이는 것들, 가까이 보이는 것들, 또 내 가까이 들려오는 소리, 정보들, 그런 것들의 무게를 두고 삶을 판단하고 선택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더불어서 내 마음에 일어나는 욕심, 그것을 따라서 삶을 좌우할 때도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것을 벗어나게 되면 세상의 모든 것을 가져보고 누려본 전도자가 결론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영원하고 완전하고 완벽한 하나님과 이어져서 영원히 남는 것으로 또 완전히 유익한 방향으로 빚어져 가던 우리의 삶이 우리가 헛된 삶, 아무것도 남지 않는 삶, 이 육체의 죽음과 함께 끝나버리는 삶, 그래서 허무한 삶으로 순식간에 떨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으로서는 통제할 수 있는 것도 장담하거나 보장할 수 있는 것도 전혀 없는 삶이지만 그 어떤 삶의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절망이라도 심지어 죽음이라도 소망과 생명으로 새롭게 창조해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우리의 삶을 밀어넣으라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몸부림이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성경에서는 다윗이 그렇게 했다라고 기록을 하니까 다윗은 그냥 쉽게 쉽게 그런 결정과 결단을 한 것 같지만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고 군사를 풀어서 쫓아오는 사울을 몇 번이나 살려주었습니까? 두 번. 다시 말하면 다윗은 그 지긋지긋한 도망자의 삶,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악한 마음과 악한 감정을 가지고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울을 피해서 숨고 도망가면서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생활하는 것도 너무너무 불편하고 거칠었던 삶을 곧바로 끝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기회를 거절했습니다. 왜 거절했습니까?
사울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신 분이 바로 다윗이 그렇게도 사랑하고 존중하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래서 사울을 심판할 권리도 하나님께 있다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을 죽일 기회가 왔을 때에도 사울을 죽여서 도망자의 삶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울을 놓아주는 것으로 그 죽기보다 싫었던 도망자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고 또 돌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밀어 넣는 삶을 지속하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은 일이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세상이 하나님 편이 아니고 나와 더불어 살아가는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 편이 아니고 나 또한 완벽히 하나님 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또 일어나는 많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한 번 선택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끊임없이 기억하고 지속적으로 선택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소망하는 데는 논리적이고 신학적인 말이나 화려한 언어나 특별한 은사나 조건, 자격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으로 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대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밀어 넣으셔야 합니다. 반복되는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밀어 넣으시고 아이를 길러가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밀어 넣으시고 쉬운 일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반대로 어려운 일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즐거운 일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슬프고 괴로운 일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여럿이 함께하는 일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혼자 하는 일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밀어 넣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지켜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책임지시도록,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관계없어서 허무하게 날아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수고와 몸부림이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지고, 그래서 그 영원함을 보다 깊이 그리고 보다 분명하게 누리고 경험해가는 그런 유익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왕의 명령을 지키는 것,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밀어 넣는 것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 앞에서 가져야 하는 어떤 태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3절 말씀입니다. 3절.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아멘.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첫 번째는 뭡니까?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악한 것을 일삼지 않는 것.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한다라는 것은 왕의 뜻이 자기의 뜻과 맞지 않아서 왕 앞을 떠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왜냐하면 백성에게 있어서 왕은, 그리고 신하에게 있어서 왕이라는 존재는 거스를 수도 없고 거슬러서도 안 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무르는 것, 그것은 그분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의 삶에 무엇을 말씀해 주시는지를 잘 듣고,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그래서 불확실한 것들과 위험한 것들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도 평안히 그리고 든든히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하나님 나라를 누려가는 삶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무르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 앞에 머물러서 말씀을 듣고 그래서 그분을 알아가고 그분의 뜻을 알아가는 것을 멈춘다? 오히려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다른 것을 쫓아간다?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다른 좋아 보이는 것들을 쫓아가느라 수고하고 애쓰는 삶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쫓아가는 그것들에 오히려 우리의 삶이 매이는, 그래서 울고 웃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이 가치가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말씀을 알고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이 진짜로 유익이 됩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가까이 하는 것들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지속적으로 영향을 받는 방향으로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감각이나 능력이 더 개발되고 활성화되고 깊어집니다. 내가 점점 그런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죠. 내가 지금 되어가는 것과 같이 앞으로도 그렇게 되어가도 괜찮으시겠습니까? 지금 내가 가까이 하는 그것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아서 그런 사람이 되어가도 괜찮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다른 것들은 필요 없다, 막 이런 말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것들을 누리고 가진 것들도 충분히 누리되 내가 삶에서 가장 가까이 하려고 애쓰는 것, 가장 영향을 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것, 가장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면 좋겠다 라는 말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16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고 구원을 누리는 길이 된다는 것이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목표하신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고 빚어져가는 새 창조의 삶을 날마다 경험하게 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하는 두 번째 태도는 3절 뒤에 악한 것을 일삼지 않는 것, 악한 일에 가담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것들이 많습니다. 바울의 편지들에 언급해 놓은 것들만 봐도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등등 너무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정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정의하면 하나님 혹은 하나님의 뜻을 대적해서 일어나는 모든 것이 악이다. 다시, 하나님 혹은 하나님의 뜻을 대적해서 일어나는 모든 것이 악이다. 그래서 언급된 것들 외에도 하나님을 대적해서 일어나는 생각이 있다면 그것은 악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대적해서 일어나는 우리의 감정들이 있다면 그것도 악인 것입니다. 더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일이나 계획들이 있다면 그것도 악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나온 한 주간의 삶의 현장에서 그런 것들, 그런 일들, 그런 상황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는 우리의 삶을 멈추게 했고 또 미루게 했고 외면하게 했던 것들, 그런 일들, 그런 상황들 없었습니까? 여러분, 나를 웃게 하고 즐겁게 하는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잡으려고 쫓아가는 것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것들, 외면하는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오히려 선한 것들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은, 중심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인 것이죠.
첫사람 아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 자기가 선악을 판단하는 주체가 되려고 했습니다. 악한 행동을 한 것이죠. 그런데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되도록 끝까지 자기의 원함을 부인하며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선한 행동을 한 것입니다. 내가 새롭고 더 고차원적인 능력을 얻는 수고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행동이 되었고, 이겨내지 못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죽음을 순순히 받아들였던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극히 선한 행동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온 세상의 완전한 구원과 심판을 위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마라나타 어서 오시옵소서 간절히 기다리며 그분을 소망하는 절기의 세 번째 주일인 것입니다. 불완전한 세상에서 완전한 나라를 소망할 수 있게 되고, 모든 것이 헛된 세상에서 모든 것이 영원한 세상을 소망할 수 있게 되고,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소망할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지극히 선한 행동으로 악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덕분인 것입니다. 1절의 말씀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누구를 지혜자라고 말할 수 있으며 누구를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헛된 것을 유익한 것으로, 없어질 것을 영원히 있을 것으로, 그리고 소망할 수 없는 것을 소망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들이고 사물의 이치를 진짜 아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대림절 세 번째 주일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소망할 수 없는 것들을 소망할 수 있게 된 사람들이 누리는 복과 은혜가 진심으로 풍성하게 누려지고 경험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하늘둥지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되심을 인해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어지는 삶의 수많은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함으로 이겨가고 넘어가고 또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가운 겨울입니다. 나라 안의 상황도 나라 밖의 상황도 차가운 겨울입니다. 특별히 지진으로 힘겨운 인도네시아를 위로해 주시고 또 그런 마음들을 돌보며 기도하고 또 다시 세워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당신의 종들에게도 힘을 주시고 필요한 것들도 공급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음이 그들의 돌봄과 섬김을 통해서 그 땅의 백성들에게 깊이 흘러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기가 유행하는 요즘 당신의 자녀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